선정 중에 어벤져스가 없지만 이 친구들은 있습니다. 이 친구들이 들려주는 마블 이야기 여러분도 함께 들어보시죠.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선정중학교 교육을 맡고 있는 안현진인데요. 오늘은 라디오 체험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한번 소개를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은데 제 앞에 있는 분부터 한번 소개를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쑥스럽지 말고 한번 멘트 한번 해보세요. 상당하게.
안녕하세요.
네, 경래 씨. 자, 다음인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네, 유창군. 자, 우리 옆에 있는 안경 쓴 친구.
안녕하세요. 이준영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안현진이고요. 아까 교육을 듣고 제가 컨텐츠 제작이라는 이제 설명을 듣고 지금 라디오를 진행 중인데, 참고로 저희는 무대본으로 <laughs> 진행을 하고 있어서 말이 횡설수설할 수 있다는 점 좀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주제가 과연 어떤 주제인지 여러분들 입으로 한번 듣고 싶은데요. 자, 어떤 주제죠? 자, 얘기를 해주셔야 돼요. 라디오는 오 초 이상 남기면 방송사고입니다. <laughs> 자, 유창군, 어떤 얘기?
어벤져스에서 누가 제일 힘이 센지 순위를 매겨보는.
어, 순위를 매겨보는 거 아주 좋죠. 저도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를 여섯 번이나 티비에서 집에서 <laughs> 결제를 하는 사람이어서 과연 어떤 이야기를 할지 기대가 되는데요. 자, 우리 친구는 어떤 히어로를 좋아하시는지요?
저는 아이언맨.
아이언맨, 토니 스타크. 우리 유창군은? 닥터 스트레인지 좋아하죠. 자, 우리 경래 친구는? 아이언맨, 아이언맨 두 표, 닥터 스트레인지 두 표. 우리 상백군은 혹시 그냥 간단하게 누가 좋아하는지 그냥 알려줄 수 있나요? 그냥 표시로만?
스트레인지 좋아.
아, 베네딕트 형이 이겼다는 소문입니다. 자, 그러면 그 좋아하는 이유를 간단간단하게 얘기를 듣고 싶은데, 우리 두 친구는 아이언맨 좋아하는 이유가 뭐예요?
말할 때 유쾌하게.
아, 유쾌하게 재미있 저처럼. 아, 그, <laughs> 긍정을 안 하시니까 좀 서운하긴 한데.
네.
자, 그럼 우리 친구는?
멋있어.
멋있고. 그럼 닥터 스트레인지 좋은 이유를 얘기 한번.
매번 새로운 마법을 이렇게 선보인다.
아, 뭐, 그런 모습이 좀 멋있고. 저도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배우 지망생이어서 두 배우 다 좋아하지만 컴버배치만큼 그렇게 좀 목소리 좋은 배우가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닥터 스트레인지 골랐는데 우리 상백군의 얘기는 넘어가고, 그래서 제일 힘센 히어로에 대해서 결정을 할 텐데 순위를 매겨볼 겁니다. 각자 일, 이, 삼 위, 일, 이, 삼 위, 일, 이, 삼 위 하고 매겨볼 건데 우리 친구부터, 우리 경래 친구부터 삼 위를 한번 얘기해 주시죠. 힘센 히어로 삼 위! 누가 있을까요?
자, 뭐가 있을까요? 아이언맨이 삼 위고요. 그럼 이 위는 어떤 이유가 있을까요? 자기 기준이니까. 자기 기준. 캡틴 아메리카. 오, 그럼 일 위는요? 오, 자, 들었습니다. 그러면은 이따가 한번 풀어보고요. 우리 유창군은 일, 이, 삼 위 한번 정해주시죠. 바로 삼 위.
삼 위, 삼 위는 완다, 네.
아, 와칸다.
아니, 완,
아, 완다 그 스칼렛 위치.
완다 완다.
오케이, 그 이 위는? 이 위는?
토르,
토르. 그리고 일 위는?
닥터 스트레인지.
와하, 그 팬심이군요. 자, 우리 친구는?
완다.
완다. 완다 삼 위.
이전.
비전. 그리고 일 위는요?
닥터 스트레인지.
어허, 좀 그게 있네요. 그러면 이제 순위를 매겼으니까 이유를 한번 들어볼까요? 우리 삼 위는 왜 그렇게 정하셨나요? <laughs> 아, 더 이상 세, 설명을 생략하겠습니다. 그 이 위는 왜 캡틴 아메리카 고르셨죠? 예. 방패가 세서? 오케이, 그럼 일 위. 왜 그렇게 정하셨는지. 참고로 라디오는 오 초 이상 넘어가면 방송 사고죠? 제가 멘트를 계속 놓고 있습니다. <laughs> 자, 설명은 오케이, 설명은. 그리고 유창군은 삼 위 왜 완다를 고르셨나요?
일단 자유자재로 날아다닐 수 있는 것도 있고,
염력, 염력.
그리고 염력으로 타노스를 막은 것도 있기 때문에 삼 위로 선정했습니다.
그리고 이 위는?
이가 그 토르인데, 토르는 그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 작중에서 보면 타노스한테 제일 치명상을 입힌 히어로이기 때문에
예. 그쵸, 스톰브레이커. 그리고 일 위는 닥터 스트레인지.
예, 마법이 좀 사기적이라서 그 타노스도 그 인피니티 스톤이 없었다면 아마 닥, 네, 닥터 스트레인지와 싸우기 힘들었을 것 같아요.
힘들었을 것이다. 그러면 우리 마지막 이제 순위를 정했던 우리 친구는 삼 위 왜 고르셨죠?
갈수록 능력이 더 네, 좋아지고 있고.
좋았으니까. 사실 사기캐긴 해요, 사실은. 그리고 이 위.
그래도.
그쵸. 마음으로 느껴집니다, 지금. 어, 자, 그럼 일 위 한번 얘기해 주시죠. 자, 이렇게 넘어가면 방송 사고에서 제가 멘트를 지금 채워서 있는데, 어, 힘드네요. 일 위도 그냥 엄청 짱세다 라고 표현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 이렇게 얘기를 나눠봤고, 지금 몇 분 녹음했죠, 저희가? 오 분 정도 녹음을 했는데, 이렇게 말하기가 힘듭니다. 하지만, 우리가 여러분들이 이렇게, 지금 디제이 피디님께서 이렇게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제가 진행을 슬슬 할 것 같은데, 어, 우리 라디오 한번 해보니까 소감이 어떠세요?
재밌고 즐겁고 왔어요.
어, 자기 목소리 직접 들어보면 어때요?
아, 좀 좋아 죽겠는데. 사실 처음 듣는 사람들은 좀 어색하니까 그럴만한데 우리 친구는 라디오 해본 소감 어때요?
새로운
너무 힘드네요. <laughs> 자, 이걸로 이제 라디오 방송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각자 소개 마무리로 해주시죠. 소개.
유명해.
예. 예.
정유찬이었습니다.
예, 저는 안영준이었습니다. 녹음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해보니까 어때요? 많이 긴장되죠? 많이 제일 긴장한 것 같은데. 하면 어때? 좀 부끄럽죠? 많이 힘들죠?